가자. 일단 팔십삼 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가볍다.
팔십삼 번. 팔십삼 번하고 팔십사 번 갈게.
두 번.
네 문제 풀어볼게.
네.
똑바로 안.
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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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오 너.
자기야, 그러다 다쳐.
그때 탁 하고, 아! 이러려고. 간다, 여기 봐. 똑바로 앉고 의자 하지 말고. 둘레가 육백인 트랙 있다. 트랙은 여러분 운동장이 동그란 운동장이야. 달리기 하는 거. 올림픽 봤냐? 올림픽 보면 이렇게 달리기 하잖아요. 예쁜 데서. 이렇게. 거기가 트랙이야. 알지? 트랙 뭔지 알지? 알지? 이 정도 유식하면 있지?
네, 그쵸.
아, 간다.
트랙.
풍속 사십오, 풍속 삼십.
트랙.
아헤? 출발해. 같은 방향. 아하. 아하. 이게, 아하. 여기 트랙이다 이 말이지. 아, 같은 방향이 문제구만.
네.
누가 더 빨라?
형.
정신 차리. 형이 더 빠르잖아.
아니죠.
그랬어. 누가 더 느려? 동생이 느리지?
동생.
딱 동생하고 형이 딱, 딱 출발을 한다. 출발을 하는 순간부터 형이 앞서 나가지. 되고 있냐?
예.
근데 이 트랙은 여러분 둥글잖아. 돌다 보면 형이 빠르니까 후, 동생이 저기 가고 있으면 쫓아가서 딱 만나 안 만나? 만나지.
어, 알아버렸다.
자, 간다.
진짜 알아버렸다.
동생이 신나게 이만큼 갔단 말이야. 집중하고 있냐? 동생이 심한, 신나게 이만큼 갔어.
존나 쉬워.
X분이다. 뭐라고?
X.
X분. 그럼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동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한 시간은 얼마야? 삼십 엑스지. 되냐? 집중하고 있지?
네, 삼십 엑스지 됐냐라고 하셨어요.
근데 형은, 형은 쭉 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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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렇게 가는 거지. 되고 있어?
네.
형과 동생이 만나려면 형이 이만큼 빨리 달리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와야 되잖아. 되고 있냐? 다시 한번. 형은 동시에 출발해서 앞서 나가다가 다시 한번 출발점에 왔다가 이만큼 더 오면 동생하고 만나는 거지. 되고 있어? 그러면은 동생이 삼십 엑스를 달릴 때 형은 얼마를 달리는 거냐?
사십오 엑스.
그렇지, 사십오 엑스를 달리는데 잘 봐.
오이.
여기 거리를 잘 봐라. 한 바퀴를 돌고 삼십 엑스를 더 온 거잖아. 한 바퀴는 얼마? 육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음.
됐어?
Yes.
와우!
십오 엑스는 육백이다 해서 x는 얼마다? 암산 안 됨. 사십.
사십오.
사십 분이냐? 분속이니까 분이죠. 사십 분이 딱 되면은 둘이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이.
만났다. 축하합니다. 만났. 축하한다.
게이.
축하해. 만나버렸어. 축하합니다. 만나버렸어. 자, 간다. 근데 왜 만났는지는, 왜 만났는지 중요하지. 그지? 가자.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한번 더 끌어보자. 칠팔사 간다.
밑에 문제가 나요.
뿅. 아, 여기 말한 거야. 에헤이. 메타포 몰라. 아직도 몰라. 메타포. 은유.
메타버스 모르냐? 좋은이요?
아, 메타버스는 달라 또.
그 류승원이 고백하자 참.
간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류승환.
아, 여기 봐. 여러분의 그 연애 사정을 내가 알고 싶죠. 그냥
예, 알고 있어요. 음.
간다. 연애, 여러분 연애 사정을 이야기하고 싶으면 나한테 조용히 알려줘. 저 누구랑 사귀기 시작해. 어, 그래? 축하합니다. 이렇게.
전화에 전화 여친 있어요.
어, 그래? 어? 축하합니다.
없는데?
자, 갑시다.
없는데?
그냥 간다.
없는데?
소재.
짠.
집중하고 있지? 왜 여자친구 이야기 고개를 돌리냐?
아,
자, 간다.
계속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
자, 성의 둘레를 운주하고 선화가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 똑같이 집중. 반대 방향 이번에는? 어허, 반대 방향. 후, 자전거를 탄다. 음. 이십 분이야. 어? 자, 그림 그려지냐 이거? 아, 이 친구 여행 갔네. 어, 캐슬로 가서 캐슬. 아, 근데 왜 서로 헤어지는 쪽으로 갔죠? 이렇게? 어, 반대 방향으로 갔네요. 자전거 타고 부딪히려고. 헤어질 결심한 거구나. 빵! 잘한다. 십 킬로미터. 그렇죠. 부딪히고 이제 서로 헤어지는 거죠. 쾅 하고. 갑시다. 어허. 자, 운주랑 선양 같은 지점에 출발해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운주가 시속 십이 킬로미터.
음,
그 다음에 선화. 어? 아, 둘 다 같은, 아, 그러구나. 그냥 친구구나. 아. 선화는 얼마야? 선화는 시속 팔 킬로미터다.
예.
시속 팔 킬로미터. 자, 운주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운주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냐? 어?
아빠가.
이십 분 보이냐? 이십 분 시간으로 바꿔야지. 삼분의 일 시간이잖아. 삼분의 일 시간.
수능
삼분의 일 시간. 삼분의 일 시간이다. 여러분, 운주가 시속 십이 킬로미터로 출발한 지 이십 분 후에, 그러니까 운주는 이미 얼마 출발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알았어요.
했지?
네.
근데 삼분의 일 시간 이동했잖아. 몇 킬로미터 간 거야?
오.
아, 그렇지.
사 킬로미터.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시속 속력 곱하기 시간 하니까 사 킬로미터를 이미 왔다 이 말이야.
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두 사람이 똑같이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여요.
똑같이 X 시간 동안 움직이잖아. 됐어? 그러니까 얘는 얼마 움직이는 거야? 십이 엑스를 움직인 거고, 얘는 뭐야?
오이.
얘 더 느리게 움직였어, 선아? 아, 늦장 피웠네. 아, 늦장 피웠네, 이 친구. 팔 엑스 움직였잖아. 그래서 여기 둘이 한 바퀴 만나면 한 바퀴 걸린 거야, 안 걸린 거야?
걸린 네.
걸린 거잖아. 그럼 이 두 개의 거리를 더하면 한 바퀴가 되는 거잖아.
네.
더해 사, 십이 엑스, 팔 엑스 두 개의 거리가 합쳐져서 얼마가 되나? 이십이 킬로미터가 되었습니다. 이제 뭐야? 어? 와, 깔끔하게 안 되네. 아하이.
안경핑.
자, 이십 엑스고, 자, 여기 사를 빼니까 십팔이니까 X는 이십 분의 십팔 시간이야. 육십 분에 얼마죠? 오십사죠. 그러니까 얼마다? 오십사 분이 걸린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죠.
칠십사 분.
어허, 오십사 분. 어허, 오십사 분인데 지금 뭐야?
응?
여기 여기 어, 운주가 출발한 거잖아. 저 운주는 이미 몇 분을, 몇 분을 이미 달렸냐? 이십 분 더 달렸지.
네.
그러니까 합치면 얼마다? 칠십사 분. 오케이, 하린이 thank you. 칠십사 분. 자, 이 둘이 같은 시간이고 운주는 이미 신나게 이십 분 먼저 산책을 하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십오 번 갑시다. 칠백팔십오 번 갑니다.
칠백팔십오. 아, 좀 체증하고 있어, 지금.
자, 간다. 또 나왔습니다. 그분이 오셨죠? 이것도 터널, 터널 지나고 철교 지나고.
터미네이터. 터미널?
터미네이터? 그건 아니지.
도로 가운데서 터미널 그지?
어허이. 완전히 통과한다 이 말이지. 완전히. 어허이.
음, 어, 아니,
육백 미터다. 기차의 길이를 X라고 놓, 놓고 하면 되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
정거장.
기차 매니아야. 기차에, 기차가 있잖아. 거기 앞에 가서 이제 출발하기 전에 스티커를 딱 붙인다. 여기 스티커 붙어 안 붙어? 스티커 붙었다.
네.
됐냐? 자, 기차가 여기 터널 딱 들어가기 시작하지.
네.
완전하게 통과한다는 거야. 기차의 꼬리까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나.
나오냐?
꼬리까지 나와야지 완전히 통과한 거잖아요. 꼬리가 들어있으면 되는데 터널에? 안 돼.
안 돼요.
자, 여러분 내가 스티커 붙였잖아. 스티커가 이동한 거리랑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를.
같잖아요. 그러니까 기차가 여기 육백 움직이고 스티커 보이냐? 육백 움직이고 X만큼 움직였어요.
네.
그럼 스티커랑 기차는 하나의 몸이잖아요. 똑같이 움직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차는 얼마 움직였냐면 X 플러스 육백 움직였습니다. 자, 여러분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자, 양쪽에서 시, 시간분의 일을 곱한다. 이렇게. 그럼 이거 약분이 되면서 속력은 뭐야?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가 되는 거지. 됐냐? 그럼 여기는 지금 x 플러스 육백 미터를 가는데 얼마 걸렸어?
어, 칠 분.
오 분 걸렸죠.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속력이 되는 거잖아. 같은 거 찾고 모르는 거 찾고. 자, 이거 이번엔 구백 미터야. 완전 통과하는데 칠 분 걸렸어. 그러니까 여기 똑같이 구백으로 바뀌면서 x 플러스 구백 되고, 이번에 몇 분 걸렸냐?
좋았어. 칠 분.
칠 분 걸렸다. 이게 그러면 속력이 되는 거잖아. 이 두 개의 속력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풀어주면 바로 x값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그래서 몇 번?
그래서 사 번.
사 번 이렇게.
아, 아니, 아니. 이게, 에?
사 번 아니야?
에? 맞아요?
맞아?
아니요. 사 번이에요.
에?
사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지금 이렇게 여기.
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칠백팔십육 번도 한번 가보자.
십구 점 이 퍼센트 확률로 늘었어요.
뭐야, 이건 더 쉬운 거 아니야?
네?
가보자. 이거는 뭐 더 간단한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운데? 네.
초속 이십칠 미터니까 속력을 아예 알려줬냐 안 알려줬냐?
아, 맞아요.
완전 알려줬잖아.
알려줬어요. 네.
일 초에 얼마 가는 거야? 이십칠 미터 가잖아. 그림 그려봐.
아, 강조.
이거 다리야. 기차의 길이가 팔백칠십오 미터, 팔백칠십오 미터인 다리를 지나 삼십오 초 걸린데 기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 또 완전히 통과하는 거겠지. 자, 여기 스티커도 붙여서 얼마를 이동했는지 봐봐. 팔백칠십오 하고 x만큼의 거리를 이동했잖아. 얼마? 초속 이십칠인 기차가 삼십오 미터 달렸잖아. 그러니까 총 이동 거리가 얼마야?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그냥 답이 나오겠죠.
네? 잠깐만요.
자, 여기 속력 곱하기 시간이 거리잖아.
네.
기차가 얼마 이동했어?
저거요.
팔백칠십오랑 x만큼 이동했다고.
네.
그러니까 두 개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래서 x는 얼마다? 하린아, 믿을 건 너밖에 없다.
바로, 어,
x는 얼마?
칠십 미터.
칠십 미터?
네.
아, 계산은 여러분한테.
오이. 계좌
자, 간다. 그 다음에 백십삼 쪽 갑니다. 백십삼,
백십삼이요?
칠백팔십칠.
칠백팔십팔.
칠십팔, 또 없어?
아, 있는데 말하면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칠백구십이는 진짜 사기니까 어려운 문제.
오케이.
네?
일단 여러분 팔십칠 번에 방금 했잖아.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봐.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
음, 칠백팔십팔 번 했던 것 같아요.
어, 빨리 도전해봐.
네.
있어가지고 나
김, 김수현 파마한 거 알아?
진짜?
근데 약간 끝머리 연하게 파마했는데 진짜 거의 우리 집 대각선 사는 이웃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적응이 안 돼.
아, 너네 웃음, 웃음 사이즈 아니야?
어? 운전할 때 오줌을 쌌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이웃이 너가 말한 이웃이 이동이 아니라 훨씬 웃음 사이.
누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이 층 이 층 이백 어 이백 이백 엑스
이백사십 엑스.
방금 했는데 안 돼.
아니 지금 이백 엑스인가 이백사십 엑스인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소리야. 아, 이백칠십 엑스인가?
칠십 엑스라고?
대충대충 하지 말고 그림도 그려가면서 정확하게 한번 풀어보세요.
육백 엑스야 육백 엑스.
천이백육십 엑스.
뭐예요? 같은 문제잖아 이것도.
여기 봐봐, 칠백팔십팔 번.
아닌가? 에이비 속도가 같다고 했잖아.
칠백팔십칠 번에 육백 엑스인데?
네?
에이비 속도가 같다고 했는데?
어디요?
이것도 식만 한번 적어볼 테니까 풀어봐라. 길이가 이백사십 미터인 기차 A하고 백 미터인 기차 B가 철교가 있는데 완전 철교의 길이를 모르니까 이거 철교의 길이가 X야.
네.
근데 기차가 하나는 이백사십짜리죠.
네. 네.
그러면 A가 완전히 통과했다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했다는 거니까 몇 킬로로 가는 거야? X 더하기 이백사십 미터에 가는 거잖아.
이백사십. 네.
이거를 시간으로 나누면 속력이 되는 거지.
네? 네.
그 다음에 B는 얼마야? B는 길이가 백이죠? X 플러스 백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얘는 얼마 걸렸어? 이십오 초가 걸렸잖아. 이게 속력이잖아. 이 두 개가 같다 이렇게 놓고 풀면 바로 나오겠죠.
아, 이렇게 하면
음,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팔십팔 번도 한번 가보자.
보람이 백육십.
진짜 몇 초가
이거는 왜 또 상이야 문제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디 보자. 완전히 통과 삼십육 초 천칠십 보이지 않았다고? 에헤이, 뭔 소리야. 또 그림을 한번 또 그려봅시다. 철교 빠라밤빵. 전철의 길이야. 이번에는 기차가 아니고 전철이네요. 이게 전철.
전철 전철 전철이
자, 삼백육십 미터인 철교를 완전히 통과한다고? 또 스티커 붙이고, 스티커 붙이고 확인하는 거다. 자, 일단 어차피 전철이니까 속력은 같겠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 이동한 거야? X 플러스 삼백육십을 이동했고 시간이 얼마 걸렸어? 삼십육 걸렸으니까 이게 속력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이번 천이백육십이죠. 천이백.
터미널.
아, 꽤 기네요. 천이백육십.
터널을 통과할 때 칠십이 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고? 야, 보이지 않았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이게 터널 안에
그렇지. 뻥 하고 들어가면 딱 꼬리, 꼬리까지 딱 들어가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안 보여요.
기차할 때 항상 스티커 붙이고. 그 다음에 나오기 직전까지는 보이냐, 안 보이냐?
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이잖아.
안 보여.
딱 꼬리 딱 들어가고 딱 머리 나오기 전까지는 안 보이잖아.
어디 기준이죠, 그거?
자, 그럼 얼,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할 때까지는 보여, 안 보여?
안 보입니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얼마 이동했냐?
바로
아, 이거
아, 바로 바로 그겁니다. 그 칠백 이, 아, 천이백육십 빼기 X.
아니 그 백팔십?
그렇지.
뭐야?
여기서부터 이거 스티커 잘 보, 스티커 보고 있어.
오, 이거
스티커 봐, 스티커. 이렇게 이동했잖아.
스티커.
천이백육십에서 X만큼 뺀 거리만큼 이동했잖아. 그 안 보이는 순간이 몇 초였어? 칠십이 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냐? 이 두 개 같잖아. 근데 분모가 삼십육이고 칠십이니까 여기다 이를 곱해주면 둘이 똑같아져, 안 똑같아져?
똑같아져요.
똑같으니까 자, 여기는 이 엑스 플러스 삼백육십하고 자, 이를 곱해서 이제 분자를 분모 분자 똑같이 만들어준 거야. 자, 요거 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엑스고 삼 엑스네요. 천이백육십이고 칠백이십 빼니까 하하 팔백 백팔십이 답인가요? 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밑에 오른쪽 네 문제 중에 풀어보고 싶은 문제나 빨리빨리 이야기하십시오.
예, 백십사, 삼 번, 백십사 쪽이에요.
구, 여긴 다 해? 구 번, 영 번, 일 번, 이 번 다 할만했습니까?
예, 구 번, 구 번, 영 번, 아,
넘어갑시다.
네?
예?
아니, 아니요.
몇 번?
저 칠백구십이 번이요.
아니요. 칠백구십칠 번이요.
칠백구십이? 어, 상동 가, 상, 뭐?
칠백구십칠, 칠백구십팔, 칠백구십구.
그쪽 아니에요. 왜 안 돼?
아, 거기 아니야?
네.
아니, 거기 아니야.
칠백구십이 번 간다. 칠백구십이 번.
응.
호윤아, 칠백구십이 번 갑시다.
아, 이런.
칠구이 간다. 손님이 한 명도 없어. 뭐야, 뭐야, 심야 식당이야? 뭐야?
<laughs>
어제 이거 했나 보죠.
아, 아, 이제, 아, 이제는 왔구나. 손님이 없었는데 손님이 생긴 거네.
아하.
축하합니다. 한 식탁에 여섯 명씩 앉아. 두 명이 못 앉아. 와호. 어? 여기 모르는 게 뭐야? 사람 숫자랑 테이블 숫자다. 되고 있냐?
네.
그러면 나는 뭐를 X로 놓을지를 생각해야 돼.
바로 자,
테이블. 테이블의 숫자를 X개라고 해보자.
테이블
자, 여섯 명씩 앉죠? 그러면 테이블에 지금 몇 명 앉아있는 거야?
지우개 테이블에 어 시켜야겠습니다.
육 엑스만큼 앉아있고, 두 명은 앉아서 못 앉았어?
못 앉았어요.
음, 한국어로 사용하지.
그러니까 두 명은 서 있다. 그러니까 이게 총 사람의 숫자가 되겠죠?
예.
테이블이 다섯 개에서는 삼십이 명이 들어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야, 너무 복잡하다. 아니, 너무, 아니, 복잡한 게 아니고, 야, 못 앉았으니까 몇 명씩 앉아야 돼?
아, 복잡해.
여덟 명.
그렇지, 여덟 명씩이야. 여덟 명씩 아니면 테이블이 몇 개가 남아버려? 두 개가 남잖아.
네.
그 다음에 그러면 두 개 뺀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이 개는 몇 명이야? 사람이 앉아있는 거지.
네.
자, 간다. 다시 한번 간다. 여기는 비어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자, 마지막 의자에 몇 명 앉았다고 했어?
네 명.
네 명 앉았다고 했잖아. 원래는 그러면 그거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몇 명씩 앉아있는 거야? 여덟 명씩 앉아있는 거지.
여덟 명.
됐냐? 원래는 엑스개의 테이블이 있었는데 앞에 세 개를 빼고 엑스 마이너스 삼 개의 테이블에는 여덟 명씩 가득가득 앉아있는 거잖아. 되고 있냐? 오케이?
네.
Are you okay? 그러니까 사람이 가득가득 이렇게 앉아있어. 그러나 마지막에는 몇 명? 네 명이 앉아있습니다. 이 사람은 같아요? 안 같아요? 같다. 이렇게 되는 거. 자, 팔 엑스고 육 엑스니까 이 엑스다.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이십이고 플러스 이십 하면 이십이다. 이렇게. 그래서 테이블의 숫자는 열한 개다. 근데 우리는 사람 숫자 구하는 거야. 집어넣어. 육십육이고 이니까 답은 육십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수고하셨어요.
뭘 주고 해?
<laughs>
어? 뭘 주고 해? 아직 수고 안 했어.
밖에서 누가 춤추고 갔는데
백십사 쪽.
햄스터 같은 애가 춤추고 있는데
백십사 폈냐?
안 봤어.
어!
어, 예!
나왔다. 그분이 오셨네요. 여러분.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누가 오셨어요? 혼자가 오셨어요.
모르는 게 너무 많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표를 그려야 돼.
아.
여러분, 수고하셨.
뭐?
네?
저 손, 손의 움직임 좋지 않아.
여러분, 수고.
그럼 필기도 넣는 움직임이었어.
여러분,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제 필기구가.
하유라 필기구 챙겨와.
쓰레기를 안 버렸네.
알았어.
아니, 가방을 잘못 가져와가지고.
자, 자 간다. 백십사 쪽 보고 있냐?
예.
질문.
선생님, 잠시만요. 쓰레기를
애매, 아니, 다시 풀어봐야 할 것 같아요.
쓰레기를 안 버려가지고.
다시 풀어보자. 할 수 있겠어?
각성이 돼가지고.
각성됐어?
네.
예. 하나 걸어갈 거야.
각성됐어?
같이 가자.
어, 하나 더. 뭐, 그거 두 개?
걸어가자.
오케이. 자, 집중해서 사 번. 일단 사 번 하나 풀어보자.
예.
예?
가자. 집중하고 있냐? 집중하고 있습니까?
아, 뭐야, 민서였는데.
집중하고 있냐?
네, concentrate 중입니다.
있습니다.
아, 집중이 아닌가?
마지막 일 분 일 초까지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돼.
일 분 일 초.
예.
나중에 여러분 시험 볼 때는 아는지 모르는지 그걸 넘어서 마지막 하나까지 맞추려면 쥐어짜내서 집중을 해야 돼.
네, 진짜 짜야 되겠다.
그 집중하는 게 쉽지 않아요. 집중하는 것도 연습입니다. 그것도 연습이야.
네.
Practice.
예.
잘하시네.
한 문제 풀기 좀 애매한 시간이다.